네, 안녕하세요. 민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영어 학습자에게 있어서 어려운 과제 중 하나인 거, 문장상에서 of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발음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어에서 누구누구의 혹은 무엇 무엇의를 의미하는 of를 어떻게 발음하시나요? 자, 발음 기호상 O와 F가 합쳐졌기 때문에 off, 이렇게 그대로 모든 것을 발음하시나요? 우리는 그렇게 배웠지만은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마주치는 원어민들은요, 그렇게 친절하게 모든 것을 발음해 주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원어민들은 실생활에서 off를 어떻게 발음할까요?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piece of cake, an expression that means that something is really easy to do, as well as meaning a piece of cake. But listen again to the words a and of. They're actually pronounced the same. What is the sound and are those words stressed?
It's a piece of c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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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ords a and of are both pronounced as a.
보셨나요? A piece of cake를 어떻게 발음했나요? A piece of cake 이라고 발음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말에서도요, 독립문으로 가주세요 라는 말을 독립문으로 가주세요 라고 하지 않고 좀 더 빠르고 자연스럽게 독립문으로 가주세요 라고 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듯이요. 자, 영어에서도 of가 이렇게 가운데 있을 때는 a piece of cake 라고 하기보다는 a piece of cake 이라고 발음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국인의 입장에서 off를 좀 더 자연스럽게 발음을 하고자 한다면요, 살짝 대충 발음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이와 같이 of를 자연스럽게 발음한 것에 대한 예시를 몇 개 더 간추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did you know I can crack my nose? What? Really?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표현이죠. 여기서 나가라 라는 표현으로 get out of here 이라고 발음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떻게 발음했나요? Get out of here 이렇게 발음을 했었죠. Of를 살짝 A 발음, 어에 가깝게 발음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of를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살짝 대충해서 어에 가깝게 발음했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so young.
Guys, that's the Secretary of Defense.
I am so underdressed.
Ladies and gentlemen, Secretary of Defense.
여기서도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왜 여기서 of의 발음이 저렇게 됐는지 아실 수가 있겠죠? 자, 참고하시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발음하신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양 철학의 근간이 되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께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탁월하다는 것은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탁월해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어떠한 것을 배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그 배운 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과정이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역설한 말입니다. 자, 오늘 제가요, of는 이렇게 발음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발음이라는 것을 알려드렸지만요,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지 않으면은 그냥 지나가는 지식에 불과한 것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아, of는 저렇게 발음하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영어책을 읽으면서 이 발음을 발견할 때마다 한번 꾸준히 연습을 해보시면요, 여러분들 또한 자연스러운 발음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제가 가진 무언가를 여러분들에게 넘겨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오늘보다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